인천 반값 민간임대아파트로서 주변 시세 대비 삼억 저렴한 곳 부평구청역 엘크루. 인천 십 년 민간임대아파트 시세 대비 반값 마지막 이원대.
단순한 주거 공간이 아닌 생활의 특권을 누릴 수 있는 부평구청역 카사팰리스, 항공역과 부평구청역 더블 역세권 입지와 부평 아이씨, 예정된 부평역 지티에스 비노선 개통 및 다양한 교통환경 개선 사업, 수도권 전지역 빠른 접근성, 초중고교 초인접 학세권과 쾌적한 숲세권, 다양한 생활 편의시설까지 쾌적한 내부 구조와 가전제품 풀옵션 선착순 제공, 단지 인근 재개발 건축 사업과 옛 공병부대 부지개발 미래 가치도 누리세요. 세금 부담, 매매 부담, 전매 제한, 자격 조건 없이 편안하게 부평구청역 카사팰리스입니다.
주변 시세 대비 삼억 저렴하며 HUG 보증 민간임대아파트. 인천 반값 아파트로서 오십구 제곱이 이억대, 팔십사 제곱이 삼억 원대.
전세가로 내 집 마련 선착순 백 세대 삼천만 원 상당 옵션 제공.
출발전 담당 이성계 공일공칠삼 오구일 팔이팔구로 전화주시고 안내와 설명을 들으세요.